어떻게 여기?
내 기억이 잘못된 거라는데 네 생각도 그래? 대답 못할 정도로 곤란한 질문인가?
자, 그럼 오늘 매직쇼를 빛내주실 특별한 게스트 모델 김나연 씨를 소개 올리겠습니다.
그건 내 기억이 잘못됐다는 뜻이야? 나 종종 의미를 알 수 없는 어린 시절 꿈들을 꿨어. 만약에 말이야, 꿈속의 기억에.
아빠는 회사 가셨잖아. 무슨 헛소리를 계속하는 거야?
이모가 이상해졌어, 오빠.
아니야, 미소야. 저건 이모가 아니야. 거미야. 커다란 거미.
오빠, 나 무서워.
미소야, 거기 있어. 여기 오지 마.
안 돼, 오빠. 미소만 두고 가지 마.
바보야, 오지 말라고!
미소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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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 차려, 미소야! 김미소! 김비서 정신 차려. 김미소! 김미소!
멀리 불어온 바람 후회로 얼룩지.